2만 7천 명 중에 한 명인 탈북 여성입니다. 제가 요 며칠 전에 저희 회원들 속에서 한 분이 이런 전화가 왔습니다. 어머님이 지금 탈북을 했는데 두만강에서 잡혀서 다시 북한으로 이제는 들어가서 감옥에서 이제는 여생을 보낼 수밖에 없는 이런 일이 있었다. 또 다른 회원은 따님이 지금 탈북해서 대한민국에 살고 있다는 그 죄 하나 때문에, 딸하고 통화했다는 그 죄 하나 때문에 감옥에서 얻은 후유증으로 인해서 3일 전에 돌아가셨다고 또 한 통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또 국회의원 여러분, 우리가 대한민국에서 일어나는 작은 고통에는 우린 다 같이 가슴 아파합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엔 2만 7천 명의 탈북자는 왜 이렇게 이방인의 신세를 면할 수가 없는지, 또 저희는 그나마 지금이라도 대한민국에 왔기 때문에 자유라는 것을 만끽하면서 참 행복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북한에 남아있는 북한 주민들은 배고픈 죄, 추운 죄 때문에 탈북을 하다가 그것이 죄가 되어서 또다시 감옥에서 정치범 수용소에서 마지막으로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 이런 북한 주민들에게 우리가 살 권리를 마련해 주는 거, 바로 북한 인권법이 통과되는 겁니다. 요즘 북한 정부 김정은이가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이산가족 상봉을 하려면 오이사 조치를 해제해야 되고요. 3월 달에 있은 한미 군사훈련도 당장 중단해야 된다고 합니다. 과연 진정으로 김정은이가 우리 국민들 아픔을 위해서 이산가족 상봉을 한다면 오이사 조치나 또 한미 군사훈련에 대해서는 얼토당치 않은 이런 발언은 아마도 안 했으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는 현재 2,400만의 북한 주민들을 자기 노예로 만든 것도 모자라서 이제는 대한민국 국민들 여러분들까지도 북한 자기 노예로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걸 왜 못 바라봅니까? 저는 이런 김정은 체제, 그 체제에 먹을 것을 갖다 주면서 체제를 연장시키는 그런 돈과 무엇을 갖다 주면서 체제를 건드리지 말고, 북한 정권을 건드리지 말고 북한 인권법을 만들자는 국회의원들에게 다시 한번 묻고 싶습니다. 과연 당신들이 원하는 것이 뭔지, 과연 대한민국 국회의원이 맞는지 저는 다시 한번 묻고 싶습니다. 북한 정권, 우리가 그들이 뭘 갖다 주면서 하는 북한 인권법은 북한 정권을 연장시킬 수밖에 없고요. 북한 주민이 아니라 대한민국 국민들까지도 그들이 노예로 만드는 인권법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명심했으면 좋겠습니다.